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조성식의 후기입니다. 오늘도 한남동 관저 집회 현장을 찾았습니다. 벌써 여러 번 갔는데요. 오늘은 조금 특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. 바로 관저에 접근하는 어떤 비밀 루트를 찾기 위해서였는데요. 어젯밤에 친한 후배 기자한테 관저 방어선을 돌파할 수 있는 길이 있다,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어이? 이건 뭐냐? 요즘 막 피곤해서 막 <laughs> 졸음이 자주 오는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졸음이 싹 달아나더군요. 그래서 공수처하고 경찰이 지금 체포영장을 집행하기 위해 그 쭉 TV 화면은 보이지만 그 올라가는 길 있잖아요. 그게 이제 관저 정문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, 그 출입로에서 지금 1차로 차벽에 막히고 또 군부대 병력에 막히고 마지막에는 철문을 에워싼 그 경호원들한테 가로막혔다는 거거든요. 자, 근데 이제 제 지인 얘기는 그런 정문 쪽 길 말고 산 쪽에서 접근하는 길이 있다. 거기에는 초소와 작은 철문이 하나 있는데 상대적으로 경계가 소홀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좀 그 길을 직접 찾아보기 위해서 나섰고요. 뭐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요즘 점점 보수 우파 집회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어요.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, 그 한남고가 아래 그 한강진역이 있는데 한강진역 2번 출구로 나오면 그 블루스퀘어라는 큰 공연장이 있죠. 그 이제 한남고가 아래로 있는데 그 블루스퀘어 육교 맞은편 도로가 바로 보수우파 집회 그 아지트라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뭐 주로 큰 집회를 열고 보통 거기서 해요. 대부분 낮이나 밤이나. 그리고 이제 일부 인원들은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서 그 한남 초등학교 앞에 그 큰 골목길이 있거든요. 그 길을 쭉 따라 올라가면 국회의장 공간이 나오는데, 그 앞에 보통 이제 또 진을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는 그 블루스퀘어 맞은편 그 보수우파들의 집회 현장 그 뒤쪽으로 해서 산으로 접근을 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한 눈 녹은 산길을 뭐 여기저기, 왜냐면 저 나름대로 좀 찾아보려고 해요. 뭐 한 시간 가까이 헤맨 것 같아요. 또 길을 또 잘 몰라가지고 가다가 또 막 돌아가기도 하고 뭐 그랬는데, 아직 뭐 눈이 좀 뭐 녹지 않은 곳도 있고 그래서 조금 더 준비를 철저히 하고 갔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. 그쪽 뒤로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뭐 테니스장도 있고 뭐 이제 계단들이 잘 돼 있어요. 나무 계단도 있고 뭐 돌 계단도 있고, 뒤에 아주 산책로가 이제 돼 있고 또 등산길로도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뭐 한참 제가 이렇게 이제 어떻게 쑤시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초소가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 초소, 제보자가 말한 그 초소는 아니었고, 어쨌든 그 초소에 이제 지키고 있더라고요. 뭐 아마 군인인지 경찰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지나서 뒤를 돌아보면서 사진을 하나 찍었는데, 어떻게 귀신같이 그 카메라 그 소리를 듣고서 쫓아와 가지고, 아, 여기는 군사보호구역이니까 사진을 찍으면 안 된다, 촬영을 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삭제해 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보는 앞에서 뭐 군사보호구역이라니까 자기 신분도 물론 밝혔고요. 그래서 삭제를 하고, 이제 휴지통, 그 폰에 휴지통 있잖아요. 거기까지 <laughs> 야, 치밀하게 그것까지 검사해 가지고 그 앞에서 그 치밀 휴지통도 비워야 된다. 그래서 예, 그것까지 비워줬습니다. 뭐 그건 뭐 사실 뭐 대세에 크게 영향 있는 건, 지장 있는 건 아니라서. 그래서 참 열심히 근무하는구나, 이렇게 하고, 저보고 어디 가느냐 그래서 그냥 뭐 산책 나왔다 그러고, 또 계속 좀 관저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길이 어느 쪽인지 해서 좀 돌아다녔습니다. 이렇게 뭐 한참 타다 보니까 무슨 저 아파트도 나오고 또 아래쪽으로 이제 매봉산 일대인데요. 결국은 이제 돌고 돌아서 이제 거기 이제 매봉산 유아숲이라고 있거든요. 유아숲. 아마 여기 이제 어린애들 있는 학부모들, 그 한남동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거기 이제 뭐 또 인근에서도 오고. 그래서 아니 근데 뭔 유아숲이 꽤 좀 이렇게 약간 산중턱 비슷하게 꽤 좀 올라가서 있는데, 물론 이제 지름길로 올라가면 조금 가깝긴 한 것 같아요. 예. 결국은 그 이제 매봉산 유아숲길, 유아체험장이 있는데 그 뒤쪽으로 이제 드디어 제가 찾던 그런 루트가 나타났습니다. 거기가 그 쭉 이렇게 방벽으로 이렇게 좀 둘러져 있고, 그 위에 철조망으로 이제 다 덮여 있더라고요. 철조망으로 이제 돼 있고, 그 안쪽을 이렇게 쭉 좀 돌아보려고 하는데 전투복 입은 사람들이, 알고 보니까 이제 경찰이에요. 경찰복 입은 사람들이 이제 아마 점심 식사로 나온 것 같아요. 그 안쪽 어디 사이길에서, 그러니까 그 담장이 있고 그 철조망 있는 담장 쭉 어디 안쪽 길에서 나와가지고 저랑 마주쳐서 어떻게 왔냐 그래서 여기 뭐 유아숲 여기 좀 보러 왔다 뭐 이런 대화를 하고, 어디냐, 경찰이냐 군이냐 하니까 경찰이라고 202단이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이쪽으로는 길이 막혔으니까 돌아가라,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. 이제 이 친구들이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간 다음에 저는 다시 이제 조금 더 안쪽으로 그 담장을 따라서 들어가 봤는데, 안쪽에 이제 작은 철문이 하나 나오고, 그 안쪽에 초소가 있더군요. 근데 이제 철문은 이제 일반인은 접근을 할 수 없게 돼 있고, 아마 거기로 아까 그 경찰 그 병력도 그쪽으로 나온 것 같아요. 몇몇, 뭐 한 몇 명 안 되는데, 아마 식사 때문에 나온 것 같긴 하던데, 이쪽으로 만약에 경찰이 만약에 들어온다, 덮친다 하면 여기는 비교적 돌파할 여지가 좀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는 뭐 당장 눈앞에 이렇게 그 지키는 병력도 없고, 초소가 가끔씩 이제 그 위아래쪽으로 그 산길을 따라 쭉 초소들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, 초소에 한 명 정도씩 그 경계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또 내려오면서 경찰 또 초소에 있는 그 경찰을 만났는데, 역시 소속은 뭐 다 그 비슷하고요. 여기 이제 외곽 경비 근무, 경계 근무를 하고 있다. 외곽 경비를 한다. 그래서 그 수방사 55단하고 그러면 그 영역이 아마 겹치는 것 같아요. 아마 이런 뭐 같이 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자기들도 그 관저 안쪽 상황은 모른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경찰이 지금 체포영장을 집행하러 하는데 곤란하지 않느냐. 그러니까 위에서 뭐 잘 좀 조정해 주겠죠. 이렇게 얘기하더군요. 이게 뭐 그게 하여간 쭉 이렇게 계속 일반인은 접근할 수 없는 높이, 한 제가 보기에는 뭐 한 2m 이상, 한 3m까지는 안 돼 보이고, 2m는 물론 높고요. 한 2.5m에서 3m 사이 뭐 그 정도의 어떤 그 담벼락으로 계속 쭉 이렇게 둘러싸 있는데, 그 안쪽이 관저 그 공간촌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거기는 국회의장 공간, 그다음에 그 대법원장 공간, 그다음에 대통령 공간, 대통령 관저가 다 같이 그 안에 있거든요. 다만 그 각각의 또 공간들은 또 독립된 공간처럼 이렇게 각자 이렇게 또 울타리를 치고 있다 그럴까요? 그런 구조로 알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쪽으로 경찰 병력이 맘만 먹으면 뚫을 수도 있겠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아니 경찰 뭐 특공대 정도 되면 이 사람들 뭐 담 넘어가는 건 뭐 금방이잖아요. 응? 그 다음에 그 여기 그 저 뭐야 철문 뭐 그거 하나 그거 뭐 뚫고 들어가는 것도 일도 아닐 테고, 아마 그 이제 넘어가서가 이제 뭐 또 어떤 충돌이 있을 수는 있지만, 한번 이쪽 길을 한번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아래쪽으로 이제 쭉 내려다 보니까 이제 벽돌로 높게 지은 또 담장벽이 쭉 나타나고요. 이제 더 아래로 내려오면 주택가를 지나서 그 한남초등학교 쪽으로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. 그 아래로 이제 내려가면 거기 이제 뭐 집회 현장, 보수단체, 특히 뭐 보수 우익, 우파 보수들이 주로 그쪽에서 모여서 태극기 들고 뭐 진을 치고 있고요. 그쪽이 아니고 또 반대쪽도 있어요. 내려가는 길이. 거기는 좀 더 대로변에서 가까운 것 같아요. 좀 더 지름길이에요. 그 집회 현장인 한남초보다 조금 아래쪽, 거기서 그 매봉산 유아숲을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, 그쪽으로 올라가면 좀 더 수월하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걸 정식으로 이렇게 뭐 모양을 갖춰서 올라갈 뭐 하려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뭐 자꾸 막히는데, 뭐 여기가 좀 넓은 길은 아니지만, 예? 뭔가 좀 당당한 것 같진 않지만, 아니 뭐 저쪽에서는 결사항전으로 저렇게 무법지대를 만들고 있잖아요, 지금. 예? 아니 경호법이 아무리 뭐 있어도 경호법을 지금 자꾸 내세우는데, 헌법과 형사소송법, 그 다음에 법원의 판단 그 밑에 있는 거잖아요. 예? 지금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해 줬잖아요. 그건 뭐냐? 대통령 신분이지만 피의자니까 체포영장을 집행해라. 그래서 체포영장을 집행하려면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, 그러려면 수색에 필요한 또 영장이 필요한 거고, 이걸 법원이 다 허용해 준 거란 말이죠. 다만 일반적인 압수수색 그런 영장처럼 뭐 막 사방을 뒤지고 뭐 압수하고 뭐 그런 게 아니고, 딱 그 피의자에 확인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행동은 허용을 해준 거란 말이죠. 근데 그것조차 지금 못하게 막고 있으니까 수사기관 쪽도 무조건 이 어떤 정도로만 할 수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. 아니 이게 뭐 사실 공권력이 이렇게 막힌다는 것은 이게 뭐 사실 무법지대죠. 예? 이게 누구한테 이런 고난을 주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도대체 말이 안 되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, 밑으로 내려와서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건대 그 매봉산 일대 그쪽 그 유아숲 있는 유아숲 체험관 그쪽으로 해서 접근을 하면 뭔가 새로운 국면이 펼쳐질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 국회의장 공간이나 대법원장 공간은 사실 뭐 외곽을 지키는 병력도 없어요. 일반인들 그 앞에까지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고 초소 하나씩만 있습니다. 그래서 초소가 있고 이제 철문이 있는데, 물론 이제 철문은 이제 닫혀 있죠. 그러니까 아마 이제 우회해서 뭐 대법원장 공간이나 국회의장 공간 쪽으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그 안에서 또 이제 대통령 관저는 또 다른 이제 그 울타리가 있을 텐데, 어쨌든 경찰 병력이 지금 왜냐하면 저쪽이 지금 인원이 상당하잖아요. 그래서 정면에서 그걸 대통령 관저의 어떤 그 철문을 돌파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뒤쪽에서 산 쪽에서 우회해서 돌파하는 방법도 한번 고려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조성식의 훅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